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라보니 채널의 바보지.
왜 내가 하기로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라보니 채널의 장재영.
고은경입니다.
저희는 터키에서 가이드를 하며 십 년째 거주 중인 가이드 커플입니다.
저희 사라보니 채널은 터키 여행을 오고자 하는 분이거나 또는 살아보고자 하는 분들, 그리고 한국 사람이 터키에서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두 번 라이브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좀 더 생생하게 터키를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일정은 아래 설명란에 자세하게 공지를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가이드 라이브라는 회사를 통해서 매주 화요일 엄선된 랜선 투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가이드 라이브 인터넷에 검색하시거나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코로나 시기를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채널을 통해서 여행앓이가 조금이라도 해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